다음 신살의 작용을 보겠습니다. 병술일주에게 병오년에는 오화 도화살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도화살의 기운은 자신의 행위와 별개로 관심과 주목도가 올라가는 기운이고 그 관심과 주목도는 긍정과 부정을 모두 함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술일주에게 병오년의 오화 도화살의 기운은 겁재가 되는 만큼 자신의 존재감이 강하게 외부로 드러나게 되고 본인 스스로도 자기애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강한 드러남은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 인기가 올라가는 것이 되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고 쓸데없는 시비에 휘말리거나 사건 사고를 부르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차피 자신의 존재감이 커질 거라면 애초에 병술일주 스스로 많은 사람들 앞에 주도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단지 본인의 모습을 외부적으로 노출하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굳이 본인을 노출하지 않더라도 각종 작품 활동이나 예체능적 기와 재능, 말과 글이나 생산적 행위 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일부에서 부정적인 시기와 질투 또는 각종 공격이 잇따를 수도 있지만 또 그것을 방어할 만큼의 인기와 관심을 끌게 되면서 자신의 입지를 굳힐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자신을 향하는 부정적 기운들에 대해서도 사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좋고 굳이 대응을 하고자 한다면 공적인 자리나 공적인 채널을 통해 당당하게 맞설 때 결과적으로 더 큰 긍정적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병술일주는 일지술토가 화개살의 기운인데 병오년에 도화살의 기운이 도래하는 것은 자신이 열심히 행하던 것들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고 잠재된 기운도 더 잘 발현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다만 욕심이 과해져서 한 번에 다 이루려 하면 오히려 시작의 첫발을 내딛는 게 어려워지거나 실수가 늘어날 수 있고 너무 솔직하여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표정관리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몸과 마음의 뭉친 느낌을 주기적인 운동과 취미 활동 등을 통해 풀어주면 좋고 자연스럽게 재즈의 선율이 흐르듯 시작에서는 편안함과 가볍게 잽을 날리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본인이 시작부터 모든 부담과 책임을 다 안고 가야 하는 느낌으로 전면에 서기보다 처음에는 다른 사람을 앞세우거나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느낌을 취하다가 어느 정도 익숙한 리듬감이 생겼을 때 서서히 전면으로 나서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나아가 기운 흐름의 일관성을 위하여 냉철하고 합리적 계획의 틀 안에서 자신을 제어할 필요가 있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공동의 이득을 위한 기준을 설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적으로 기운을 쓰면 죽어도 못 받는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공적으로 기운을 쓰면 일부의 견제나 질투에도 불구하고 긍정적 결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병술일주는 병오년에 양인살의 기운이 작용하기도 합니다. 양인살은 그 자체로 저돌적이고 고집스러우며 투쟁적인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긍정적 작용을 한다면 확실한 성과를 거둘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작용한다면 과도하게 기운만 발산하고 벌어진 상황들에 대한 뒷수습으로 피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병술일주에게 병오년의 기운은 일간의 기운을 강화시키는 비겁의 기운이 되기 때문에 그 강화된 기운을 풀어갈 방향성이 명확하지 않다면 투쟁을 위한 투쟁이나 경쟁을 위한 경쟁이 되어서 좌충우돌하게 되고 제자리 걸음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자신의 존재감으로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기보다 확실한 재능의 결과물과 생산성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할 때 병오년의 양인살 기운은 큰 힘과 탄력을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병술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백호살의 기운이 됩니다. 백호살은 추진력과 돌파력이 좋은 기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백호살의 기운에 대해 병오년에 양인살의 기운과 도화살의 기운이 더해진다는 것은 자신의 생각을 밀고 나가려는 역동적 힘이 커짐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더 강하게 상황을 돌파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주변과의 충돌도 거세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가 아니라 사주 전체를 놓고 볼 때 약한 사주라면 병오년의 기운이 큰 힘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주 전체의 기운이 강하다면 병오년의 기운이 오히려 상황을 더 꼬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병술일주는 본인의 사주 기운이 약하다면 상관이 없지만 이미 강하게 형성되어 있다면 병오년 한 해는 너무 독단적이고 과감해지기보다 조금은 절제하는 편이 좋고 자신이 제일 앞서가기보다 시작에서는 오히려 다른 사람을 먼저 앞세우려 하는 편이 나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자신이 관심 있고 좋아하는 대상에 대해서는 빠르고 강하게 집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사물이나 재능을 갈고 닦는 데에 있어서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사람을 상대할 때에는 상대의 반응 속도보다 병술일주가 한참 빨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순수한 의도와 상관없이 상대방은 부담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고 본인이 관심을 가지고 베푼 만큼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개인을 상대할 때에는 본인의 마음과 행동의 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고 이왕이면 공식적인 자리에서 여러 사람을 상대할 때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 십이신살의 관점에서 병술일주 일지 술토를 기준으로 병오년의 지지인 오화는 장성살이 되고 술토는 화개살이 됩니다. 장성살은 기준이 되는 지지의 기운 흐름에서 절정에 이른 기운이 됩니다. 그런 만큼 병술일주의 지지인 술토의 기운이 병오년의 오화 장성살의 기운과 더불어 빠르게 흐름을 타고 합쳐지게 됩니다. 이는 지지들의 관계에서도 강성함이 되지만 일간 병화도 같은 기운의 흐름을 타기 때문에 결국은 천간의 기운도 하나로 강하게 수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하게 뭉친 기운은 양날의 칼이 되어 자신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기운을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병술일주는 병오년에 기운이 내부적 폭발을 일으키지 않도록 지속적인 흐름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크게 자신의 기운을 내뿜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한 자신의 기운을 받아줄 상황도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병술일주는 병오년에 일 대일의 사적 관계보다 일 대 다의 공적 관계 속에서 더욱 긍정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운의 분출에 있어 막힘이 생기거나 외부의 저항이 커졌을 때에도 한 번의 상황을 반전시키려 하거나 자신의 욕심에 비해 현실이 따라주지 않는 것에 대해 일방적 좌절감을 느끼기보다 작지만 꾸준한 활동성을 이어가려 함이 중요하고 성급함은 주의해야 하지만 목표의 공은 멀리 던지면서 계속 시선이 앞을 향하도록 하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 병술일주는 병오년에 공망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공망은 그 발생의 개연성도 부족하고 음양오행의 기운 관계로 봐도 특별한 의미를 찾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것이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따라서 굳이 공망까지 따져서 부정적 해석을 끌어오기보다 다른 중요한 부분들에 집중하고 그에 따라 방어를 한다면 결코 쉬어가는 타임이 아닌 도약하는 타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병술일주 일지 술토는 십이운성론의 흐름에서 묘가 됩니다. 묘는 실제 묘지에 묻힌다는 의미가 아니라 묘지에 묻힌 듯한 특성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세상에 갇힌 느낌이 있는 만큼 병술일주는 자기 고집이 강하고 일방적인 면이 있습니다. 또한 자기 세상을 지켜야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의심이 많을 수 있고 계산이 빠르고 명확하게 됩니다. 더불어 자기 세상에 들어온 존재에 대해서는 자기와 마찬가지로 강하게 지키고 보호하려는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이는 또 한편으로는 자신의 것을 빼앗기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크며 소유한 것에 대한 집착이 강할 수 있기도 합니다. 추가로 너무 갇혀만 있으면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묘의 기운은 가끔 극단적으로 돌발적 행동을 하거나 크게 금전적 지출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묘의 기운은 병술일주에게 식신이 되는 만큼 병술일주는 성향적 특성에서 묘의 느낌을 드러낼 뿐 실제 묘지에 갇힌 것처럼 한자리를 고수하거나 하기보다는 지속적으로 새로움을 추구하게 됩니다. 더불어 병술일주는 열심히 활동하는 중에도 주기적으로 감상에 젖어드는 느낌이 나타나게 되기도 합니다. 이는 식상의 활동성 중에도 역시나 묘의 특성이 작용하기 때문에 마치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가을 거지를 끝낸 농부가 논을 바라보며 무언가 감상과 회상에 젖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병술일주의 묘의 흐름에 대해 병오년에는 제왕의 기운이 도래하게 됩니다. 제왕은 십이운성론의 흐름에서 정점에 이른 기운이기 때문에 그 힘과 기세가 최고가 되지만 또 독단적이고 고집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홀로 도드라진 것이기 때문에 주변으로 마음을 나눌 기운이 약하게 되고 외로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더불어 보통은 받는 입장보다는 주는 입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서운함이 생기거나 뒤통수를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뚜렷하고 명확하며 솔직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부에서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상대방에게 당혹감을 줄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병술일주의 묘의 기운이 병오년에 제왕의 기운을 맞이하는 것은 묘의 폐쇄적 느낌을 깨우고 좀 더 새롭고 확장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새로운 시도와 도전과 확장은 자신을 지지하는 세력과 거부하는 세력을 뚜렷하게 양분할 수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두를 아우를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정도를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자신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내고 영역을 확장하며 세상에 이로움을 주겠다는 큰 명분으로 움직일 때 병술일주에게 병오년은 또 다른 도약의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